Hi, 래션입니다. 반갑습니다. 빠르게 저녁을 먹고 다시 켰는데 슈퍼 단간론파 어나더 투 챕터 쓰리 이어서 하도록 하죠. 짜뜨. 아니요, 카나데씨. 굴뚝에 넣는 방법 말고도 몸통을 옮길 방법은 존재해요. 심지어 이 방법은 남들 눈에 띄지도 않고 A, C동부터 A동까지 당당하게 몸통을 옮길 수 있죠. 있어요. 바로 퍼레이드용 사진 인형을 사용하는 방법이죠. 퍼레이드용 인형? 문득 생각난 건데 퍼레이드용 인형은 자동으로 움직이는 주제에 안쪽은 텅 비어있죠. 퍼레이드가 시작하기 전 C동 창고의 인형 속에 몸통을 넣어두면 몸통은 퍼레이드와 함께 자연스레 A동 창고로 이동해요. 누구의 눈에도 띄지 않고 말이죠. 그럴 건 빨리 말하지. 에? 바로 걸려버렸고 몸통만은 창고에 숨겨져 있었고 십구 시 삼십육 분에 소라가 귀신의 집에 나간 뒤부터 십구 시 사십이 분 사이에 육 분 사이. 히비키! 히비키 너무 불쌍한데? 저희들은 이전 창고 쪽은 귀신의 집과 거리가 너무 멀어 육 분 안에 시체를 옮기는 건 무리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때는 모든 시체 부위들을 옮긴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어요. 몸통 하나뿐이라면 충분히 가능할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스고이! 대단한 프렌즈구나. 어어? 너무 당당한데? 아, 그, 그, 그건... 아, 저에게 시간과 예산을 조금만 더 주셨더라면. 네 번이 아니라 일곱 번? 두 방향의 열차가 존재한다. 설마 두 번 탔냐? 맞네. <clears throat> 계속 열차를 옮겨 탔다. 이게 이 챕터가 진짜 단편적으로 빠르게 이해하기 어려운 챕터거든요.
정시에 B동에서 출발해 A, 아니, B, A, C, B B, C, A, B. 이게 아마 두 개를 같이 그려봐야 될 텐데. 어, 고마워. 역시 가시모토. 음. 자, 이렇게 보면은 C A C, C A A C 계속 이렇게 타면 되거든? 이거는 바로바로 탈 수 있어, 심지어. 어, 이렇게 반복을 계속하면은 일곱 번을 던질 수 있다는 거지. C A A C가 계속 반복될 수 있으니까. 어, 정말이야. 어른이란 사람이 하나도 도움이 안 되고 있잖아? 너무 치밀한데? 어떻게 이거까지 다 생각해, 한순간에. 모노레일 시간표 듣자마자 생각한 거 아니야. 왜 앙탈이야? 아니요, 그건 무리일 거예요. 몸통만 해도 부피가 꽤 큰데다가 무게도 나가니까. 손. 음. 히비키를 봤다. 아! 퍼레이드 직전? 아! 이거 설마 내가 얘기했던 그 방법인가? <laughs> 설마 <laughs> 승가? 아니요, 모순이 아닐지도 몰라요. 어, 홀리 쉣! 개구리. 아니요, 카나데씨. 잘난 척을 하고 있는 게 누구인지는 두고 봐야겠죠. 아마도 이게 카나데씨의 마지막 방어선. 논파해볼까? 아! 이거구나. 진짜 마지막인가봐. 나오는 거 봐서. 망할 언니, 망할 언니 너무한데?
やってく れる。
망할 언니 말고요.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리는 거지? 야, 점점 약해진다.
やってくれる。
조져주죠? 지금 제가 컨디션도 좋아서 빠르게 처리할 수 있거든요. 그 얘가 언니보다 약해. <laughs> 야, 미안한데 너 언니보다 약하다?
やってくれる。
언니가 더 어려웠어.
やってくれる。
나이스. 한꺼풀 벗겼죠?
それが何？
아! 야야! 쉬고 있었는데 바로 들어오면 어떡해! 절대로 들킬 리 없어? 응, 이미 들키고 있어.
それが何？
넘겨. 목소리가 근데 너무 달라지는데?
それが何？
생각이라는 걸 해서 처음부터 네가 범인이라고 가정을 했잖아. 내가 한참 전에 예상했단 말이야. 내가 예상했던 대로 거의 다 흘러갔죠?
それが何？
넘겨. 빨리 내놔. 나이스. 한꺼풀 더 벗겼다.
やってくれる。やってくれる。
야, 네가 언니보다 더 쉽다니까? 아! 이건 서비스. 마무리. 체형 보정에 사용된 두 손.
終わりです。
진짜 많네. 어어어, 저, 저기. <laughs> 감사합니다. 완벽, 완벽, 대완벽. 야, 이거 한 시간도 안 가겠는데? 끝나버렸네. 가슴이에요. 치에부쿠로의 두 손을 가지고 다니던 곳은 옷 속 가슴에 넣은 거예요. 가슴!
체형의 차이가 결정적으로 크다. 하지만 저희가 퍼레이드 때 본 카나데 씨는 히비키 씨라고 생각하기 힘들 정도로 히비키, 아니, 카나데 씨 그 자체였어요. 그렇다면 흉부에 어떤 물건을 사용해서 체형 보정을 했다고 추측할 수 있지 않을까요? 손이라는 거야? 네. 너무 끔찍한데? 봉투로 감싸 동그랗게 만들고 그렇게 만든 손을 옷 속에 넣어서 가슴 부분에 고정시키면 붕대도 있잖아 심지어. 와우, 와, 너무 무서운데 가슴으로 그러면 수첩을 켰던 거야? 개무섭다. 아까 전에 카나데 씨 본인이 얘기했던 것이 힌트가 됐어요. 옷 속에 넣으면 튀어나와서 부자연스럽다는 말을 했었잖아. 하지만 히비키 씨가 카나데 씨로 변장하기 위해 옷 속에 넣는 거라면 튀어나오는 것이 부자연스럽지 않죠. 체형 보정이 강제되니까. 어, 붕대요. 예상했죠. 아, 고정형 핀을 먼저 써야 될 것 같은데?
これですね。
흠. 증거라면 있어요, 카나데 씨. 귀신의 집 근처에서 발견한 뭔가를 고정시키는 핀이죠. 봉투로 감싼 손과 옷을 연결해서 고정시켜주는 도구. 음, 히비키 때문에 걸렸네. 둘이 잘 엮인다니까? 애초에 니지우에 씨한테 혐의를 몰리게 하려면 카나데 씨가 아닌 히비키 씨를 목격시킬 필요가 있었어요. 이때 잠깐 변장을 풀었다가 생긴 흔적이겠죠. 그리고 카나데가 히비키로 변장했다는 증거는 붕대겠죠. <laughs> 끔찍해. 자, 다 논파했다. 모노레일의 순환구조, 몸통의 운송 방법, 양손의 휴대 유무. 더 이상의 모순은 없다고 생각해요, 카나데 씨. 이 이상은 당신과 싸우고 싶지 않아요. 인정해주세요, 당신의 범행을. 아, 드디어 인정했구만. 뭔가 찝찝한데? 왜 이렇게 당당하지? 와우. 흑. 흠.
지금까지 있었던 얘 쌍둥이한테 벌어졌던 주변의 일들은 전부 다 카나데가 벌인 짓이겠죠? 흠. 엄청났지. 정답이죠 뭐. 카나데 씨가 범인. 어? 잠깐. 뭔가 이상해요. 저기! 잠깐 뭐야? 뭐가 또 있어? 아니, 어떠한 힘? 하시모토 씨, 얘 뭐야? 뭐가 더 있어? 이대로 카나데 씨가 범인인 걸로 학급 재판을 끝내도 괜찮을까요? 저기, 이유는 없어요. 저도 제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지만 카나데 씨는 범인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그게 카나데가 범인이 아니라고? 뭔가를 놓쳤다? 뭐, 뭘 놓친, 뭘 놓친 거야? 설마 히비키냐? 아싸, 평소에 침묵질을 한 <laughs> 보람이 있는데? 흠, 무슨 짓을 저지른 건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제 의지가 아닌 어떤 힘이 제 몸을 멋대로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무 근거도 없이 내뱉은 말이 모두에게 민폐를 끼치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지만 힘이 있다고? 설마 나야? 자, <clears throat> 솔라팀, 루나팀 이거 맞는 거 골라서 하면 돼요. 근데 대체 무슨 진실이 있는 거지? 어, 야, 근데 전혀 예상 못했다. 가봅시다. 뭔가가 더 있겠죠. 오, 부담. 클로즈 업. 우리 팀. 오토리 은근 꼈네? 너무 적어졌다. 그리고 사람이. 오토노코지 카나데는 범인인가? 범인이 아니다. 범인이 아니다. 누구, 누가 범인이야 그러면?
橋本さん。
아! 틀렸다.
前田さん。
논의. 눈약이 있는지 없는지는 해보기 전에 몰라! 신중하게 가야죠. 추리 더 이상 남지 않았잖아. 추리.
大鳥さん。
어, 논의를 하자고 한 거다. 조금씩 처리합시다. 제삼자. 이미 해버렸네.
私が。
용의자. 이 이상의 용의자는 없다. 이게 근데 뭔 얘기야? 어, 다시 가보자. 범인.
響さん。
카네는 범인이 아니야. 갑자기 살아났네. 트릭.
かぶやさん。
카부야상. 아직 풀리지 않은 트릭. 뭔가 석연치 않은 게 있죠. 붕대도 못 썼고.
前田さん。
논의. 야, 무슨 포켓몬처럼 하나씩 내보내. 추리.
大鳥さん。
어, 도리상.
橋本さん。
제삼자. 아, 대체 뭐야 그러면?
私が。
아니 뭔데 대체 이게? 연타 겁나 빠르다.
これが私たちの 答えです。
뭔가 숨겨진 커다란 게 있는 것 같아. 이제 판 안 끝나냐? 완벽하죠? 세이브로 합시다. 뭐가 있는데? 저, 저기 사실 저도 이유는 모르겠지만 조금만 더 얘기해봐요. 그럼 이 불편함도 해소될지 모르니까. 꺼림직함. 설마 조종한 사람이 있냐? 맞아요, 하시모토씨. 둘이서만 교감하네.
위화감. 소실된 치에부쿠로 세츠카의 복부. 맞네. 그 얘기 안 했네. 그 둘째, 오토노코지 히비키가 트릭에 협력한 이유. 그러니까 기억을 잃었다 해도 왜 협력을 한 거지? 사라진 복부는 칼자국 차이를 위해서였는데 그 발견되지 않았잖아. 왼손잡이는 이런 니지우의 뿐. <laughs> 너무 간단히 얘기하는데? 우발적인 범행도 아니었어. 음. 칼자국 예상 못해서 왼손으로 칼자국을 내고 증거를 인멸했다? 그니까 왜 걸린 거지? 너무 똑똑한데 걸린 것도 이상해. 음. 그니까 왜 굳이? 폴링 나이프? 그니까 왜 무심코야? 뭔가 이상한데? 야, 설마 지금 히비키랑 카나데랑 바뀌어있냐? 음. 음? 동기영상? 그런 건 아닐 것 같은데? 마이다시? 설마 도움이 되기 시작하는 건가? 그, 그기까지 그럴 수 있다 친다고? 너무한데? 야, 얘 둘이 바뀌었다. 트릭상 히비키가 카나데의 살인을 도운 공범인 건 확실하다.
하, 하시모토 씨? 둘이 바뀐 것 같은데? 생각났대. 기똥찬 가설. 어? 히비키도 범인이다. 둘 다 진범이다. 뭔 소리여? 육 번 규칙. 미세한 차이로 각기 다른 검정에 의한 살인이 연속적으로 일어날 경우 시간상 먼저 살인을 한 쪽이 인정됩니다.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마지막으로 입힌 사람? 막타! 일단 막타를 따져야 되는데? 어? 동시에? 음... 영 점 영영영일 초까지 조졌는데? 설마. 어? 인터뷰네요? 뭔데? 연주의 비결. 이런 것까지 기억한다고? 자, 환상적인 무대를 보여준 멜로디 리듬이었는데요. 두 분 정말 환상의 호흡이더군요. 혹시 비결이라도 있으신지? 리듬만 타면 영 점 영영영영영일 초의 오차도 없이 와! 조졌다. 이렇게? 특히 박자 감각. 브로커. 여기서 또 경험의 차이가?
박자감각? 조졌다. 그러면 검정이 두 명이야? 역시 세 명 아웃의 전통을 지키는구나, 이렇게. 아, 그래서 복부를 없앴구나. 자국이 두 개 있으니까. 음. 쇼, 하시모토가 그런 쪽이 진짜 빠삭하죠? 조졌다. 한참 전부터 계획했네? 전 챕터부터? 첫 번째 재판이 열릴 무렵부터? 아예 첫 챕터부터? 입방정. 하시모토 씨, 당신의 추리를 듣고 비로소 제 알 수 없는 불안감이 가셨어요. 그거였던 거예요. 일말의 불안감. 단순히 카나데 씨가 범인인 걸로 끝이 아니었다는 그 불안감. 흠. 조졌지. 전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하시모토 씨가 전부 한 거죠? 어, 둘이 같이 나갈 수 있으니까. 히비키 설마.
そんなの認めるわけねえだろ。
아, 여기서 이렇게? 미안한데 그렇게 얘기하니까 더 확신이 서는데? 아, 또 해야 돼? 아, 몇 번을 하는 거야? 아, 나 이거 진짜 싫어하는데. 노란색 글씨. 화살 뭐야? 일단 쓰지 않은 항생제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야, 너무 아픈데? 하지만 논리적으로 모순되지도 않아요. 어, 왜 이렇게 성깔래?
아! 최소한의 증거가 이거 같은데? 대충 각 잡았죠? 여기서 항생제 쪽으로 갈아타줍시다. 아! 항생제. 이거 안 썼어.
その言葉、ぶち上げますわ。
그 말 되돌려주죠! 맞받아 쳐드리겠습니다. 세이브하고 다음 편에 to be continued.